고, 고양이 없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잘 사랑받고
네. 그치.
좋겠는데 우리 같이 이렇게.
<laughs> 새끼 뱄어? 핑코야, 너 새끼 뱄어? 에이, 새끼 뵌 것 같네. 어떡하지? 안녕하세요. 예. 그, 저, 그 집에 사는 고양이죠?
예, 예.
아, 핑코, 그 여기 안에 있어서 안 오는구나. 그렇지 않아도 요즘 안 보이길래, 예, 새끼 낳겠다 싶었는데, 아,
예. 나가지고 얘는 꼭 새끼 날라고 캐면은 방에 들어와가지고 안 나가요.
어, 아, 안녕, 얘들아. 어디 보자. 니네 건강하니, 다? 지금 한 달 정도 된 거죠?
거진 됐죠?
네, 그쵸. 네, 한 달 된 것 같은데.
예. 예.
어디 보자. 햇살.
얘 엄마도 어저께 배가 홀쭉해가지고,
네. 저 아래에서 본 것 같은데. 그쵸?
예, 왔어요.
약간 왔어요? 여기에?
와가지고 간식 먹고 갔어.
네. 아, 그래요?
얘 애미도
안녕.
어디에다가 새끼 낳나 봐.
네, 그렇죠. 그쪽에도 그 고양이들 몇 마리, 아래쪽에 보니까 몇 마리 있더라고요.
거기 무인상사
네네.
그쪽 어디에서 난 것 같아, 꼭.
아, 그래요?
걔도.
어디 보자. 너 좀 보자. 아니, 아이고, 핫피스가 살짝 있구나. 음, 눈이 좀 그러네? 얘 한 마리만 그런가요? 약간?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
딸내미가 자주 닦아줘요.
아, 닦아줘.
물티슈가 있다가
네. 아이고, 아이고. 음.
애미가 눈, 눈 안 흩어줘갖고
아, 네.
딸내미가 닦아줘.
음, 네, 애들이 실내에 있어도 그러는구나.
예.
어, 저도 지난 겨울에 고양이들이 이렇게 그 허피스라고 하거든요.
예.
허피스 바이러스 때문에 그러거든요. 이게 자주 걸려가지고 약을 달고 살았어요. 그래서 근데 그렇게 안 낫더라고요. 특별히.
그 싸가지 꼬한지 긴 거 있죠?
음, 네, 네.
그거 새끼가 같아, 암만 해도.
아, 그런가요? 걔 아니면 얘 아닐까요?
예.
구름이? 아, 구름이가 아니라,
아니야, 아니야. 다이 아니야.
아, 다리도 아니고, 어, 얘는 살짝 다리 살짝 비슷한데.
예. 아니야.
음, 근데 애들이 엄청 토실토실하다.
근데
<laughs> 잘 먹어.
얘가
네.
개 싸가지 갖고 다녔어, 그때도.
아, 그랬어요.
그놈 아주 내가
음.
이제 좀 있으면 또 얘네 여기 막 상상만 해도 끔찍해.
네. 난리치죠. 네, 그럴 거예요. <laughs>
이게.
그쵸. 예.
예, 그래서 왜. 음.
아유, 다들 그냥 이거 칸막이 해줘야지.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네.
아, 난 분양이나 다 됐으면 좋겠어요. 얘는
그러게요.
그냥
네.
고, 고양이 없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잘 사랑받고
네. 음, 그렇죠.
컸으면 좋겠는데 우리 같이 이렇게
음. <laughs> 그러게요. 아유, 어디서 사랑받고 잘 크면 좋은데. 음, 이뻐라. 어? 다들 그래도 건강하네요. 젖 먹어서 그런지. <clears throat> 이제 한 달 됐으니까 두 달 정도 지나면은 입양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. 아유, 큰일 났네.
얘 두 달 정도 있으면은 얘 바람 같은데요.
예, 얘도 아마 두 달 전에는 수술, 네, 수술해야죠.
바람 나요. 예.
네, 두 달 전에 수술해.
바람 날 것 같아, 얘도.
예. 아, 두 달 전에.
어느 날, 날 끝까지 아주 순식간에 날까, 얘.
네. 그렇죠. 뭐, 저도 그래요.
햇살이, 햇살.
음, 녀석이요.
음. <laughs>
아니, 여기 막 생각만 해도 끔찍해.
난리치죠. 네, 그러니까요. <laughs>
이게,
그쵸.
예, 있었다네.
아유, 다들 그냥.